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두 가지 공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연의 공지죠. 내일 강연회는 노원에서 진행합니다. 노원 평생교육원 1시부터 3시까지 진행하고요. 일요일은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 KW 컨벤션 센터에서 11시부터 1시에 진행을 합니다. 그 강연회 때는 11월, 12월에는 전략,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시장을 보는 눈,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 되신 분들은 오프라인 교육에 참여하셔서 11월, 12월 전략 같이 세웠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내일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 종목 상담, 고충이 많은 종목을 풀이해준 시간이 서울경제TV에서 9시부터 11시까지 여러분들 종목을 봐드립니다. 종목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아침에 전화 주셔서 통화하시면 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니까요. 전화 많이 주셔서 여러분들 종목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는 말씀드렸겠지만 제가 현금을 30% 가져가자라는 것들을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거는 시장이 나빠서가 아니라 조정을 줄 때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그 다음에 현금이 있으면 종목을 편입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비중, 현금 30% 비중 가져가자라고 계속 메시지를 드렸고, 단기 조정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조정은 나쁜 조정이 아니에요. 그냥 흘러가는 조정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현금을 가져가자. 이거는 이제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 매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라는 것들 말씀드리고 신규자의 영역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타점이 아닙니다. 나중에 기회가 오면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그 다음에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차후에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미리 예언을 했던 거죠. 예측을 했던 거고, 그렇게 우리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런 것들 보면 제가 틀릴 때도 많이 있지만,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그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노력하고 공부하는데도 틀리는 것도 많아요. 근데 이번 시장에 대한 부분들은 view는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들의 10월 20일부터 포지션 자체가 매도가 들어왔다라는 것도 말씀드렸고, 매도가 이제 매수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선물과 현물의 헤지, 그러니까 현물을 많이 사고 선물을 팔면서 현물이 떨어지는 그 주도주, 비중을 제일 차지하는 삼성전자 SK 팔면서 선물의 수익이 나는 거죠. 이런 구조였었어요. 이게 얘들이 많이 하는 헤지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좀 10월부터 시작했고, 그래서 제가 현금을 좀 갖고 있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정이 들어오면, 이 조정이 좀 긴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정도까지는 조정이 들어올 수 있어요. 중순 전에 조정이 끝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10월 한 19일 이 단, 요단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로 이제 시장이 좀 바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컨택을 해야 되냐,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플랫폼, 오늘 카카오 실적이 나오면서 되게 강하게 시장 대비 많이 움직였죠. 실적 베이스가 3, 4분기 좋다고 얘기했고, 쌌을 때부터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렸기 플랫폼의 네이버 카카오는 11월, 12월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볼 수 있는 업종의 주예요. 이쪽 잘 컨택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지주사 관련주들, 그 다음에 value up 관련주들, 상법 개정, 요거에 대한 부분들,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이제 지주사 관련주잖아요. 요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11월 타겟은 이쪽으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정통적인 내수주라고 하죠. 통신 관련주들, SK텔레콤, LG U+, KT 이런 것들은 정통적인 방어주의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먼저 얘기했던 게 이제 SK 이제 지주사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게 변함은 없어요. SK 시장 대비 잘 버텼죠. 오늘 2%대 하락을 했지만 단단해요. 그 다음에 LG 말씀드렸고요. 지주사 LG 오늘 좀 많이 빠졌죠. 이 종목은 이제 변동성이 세서 그래요. 그 다음에 GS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이제 플러스권에 있죠. 예, 그렇게 시장의 종목들이 이제 변동성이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렸던 손해보험, DB 손해보험. 자, 손해보험 말씀드렸죠. 보험 관련주 보자. 오늘 잘 견뎠고 잘 버텼어요. 그 다음에 SK텔레콤 어제 말씀드렸죠. 통신 관련주 보자. 그 다음에 LG U+ 이쪽 잘 컨택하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정통적인 거예요. 오늘 또 플러스권에 나왔죠. 그 다음에 KT. 이게 내수적인 성격을 가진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통신사 3사 이쪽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반도체 소부장은 태성 어제 얘기했었죠. 예, 한 2, 3일 전에 얘기하고 강하게 또 오늘 슈팅이 나왔죠. 이제 볼 필요 없어. 이제 다 왔어. 이런 거 보지 말고요. 그 다음에 이제 LG이노텍, SKC, 삼성전기, 이거는 그냥 달고 가자. LG이노텍 볼게요. 이건 이제 주도주예요. 얘들 LG이노텍, 삼성전기. 편차는 있을 수 있죠. 예. 삼성전기, 그 다음에 SKC 이렇게. 예, 요거는 계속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렸고요. SKC가 실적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좀 음봉이 좀 세게 들어왔는데요. 이제 11월, 12월이 기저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유리기판 쪽을 계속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금융주주 말씀드렸지만 어제 얘기했던 기업은행 오늘 플러스권에서 좀 밀렸죠.
그 다음에 이제 금융지주, 메리츠, 예, 금융지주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예. 메리츠도 이제 저점에서 움직임이 강해요. 이쪽도 타겟을 잡을 수 있는 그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미약품, 약품은 제약은 한미약품 말씀드렸죠. 이쪽도 꾸준하게 봐야 돼요. 예, 주도주의 성격이에요. 제약바이오는 11월, 12월에 꼭 봐야 된다. 그 다음에 게임주, NC소프트, 이거 말씀드렸죠. 게임주 이제 잘 봐야 돼요. 이게 이제 한알령 해제에 엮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쪽을 참 컨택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배당주 S-오일 이것도 아무나 집어넣어야 돼요. 예. 유가 관련주들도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 보고요. 그 다음 화장품 관련주, 저번에 말씀드렸던 아모레퍼시픽 오늘 좀 급등했죠. 바닥에서 모아가자라고 말씀 많이 드렸어요. LG 생활건강 이거 한번 바닥에서 순환매 돈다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오늘 뛰었죠. 이런 종목을 우리가 포트에 잡아 가지고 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봐야죠. 그게 여러분들에게 좀 덜 피곤하게, 예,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 다음에 실리콘투, 예. 이것도 방송에서 메시지를 많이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게 눌림목이에요. 이런 것도 공략하면 되고요. 반등이 좀 세게 들어올 수 있는 자리대이기 때문에 보고요. 그다음 원전은 또 말씀드렸죠. 보성파텍하고 우리기술. 예, 이건 좀 스몰팩으로 가져가자. 그 다음 우리기술. 얘들은 조금 가벼운 종목이라 변동성이 좀 세요. 그러니까 이 눌림목 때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타점이 아직 안 나왔고요. 그때 타점 잡을 때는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 관심 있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단기 조정은 이제 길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조정을 겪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미국도 오늘 막 반등이 들어올 수 있어요. 어제 좀 빠진다고 말씀드렸고 빠졌고요. 오늘은 이제 반등 구간이에요. 이제 기술적 반등 이제 잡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 반등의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금과 은, 제가 맨날 얘기했죠. 눌림목 때 또 공략하는 자리가 나온다. 금과 은 꼭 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구리도 좋아요. 구리도 눌림목이니까 금과 은과 구리, 원자재 쪽 좀 잘 보자 라는 거 코멘트 드리도록 할게요. 금 같은 경우는 ETF 활용할 수도 있고요. KRX 금 거래할 수 있고요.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이번에 눌림목 줄 때 좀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종목들, 그 다음에 제가 보는 view 이런 걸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좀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강연에 오시면요, 제가 많이 공유를 해드려요. 저희 역사 자료라고 그러죠. 이 역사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쉽게 이 시장을 이해해 줄 수 있게 풀어드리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그 주말에 오셔서 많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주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독감이 유행합니다. 그래서 꼭 독감 백신 접종하시고요. 건강해야 우리가 주식도 수익도 나고 건강해야 우리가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벌기 전에 내 몸부터 건강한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건강 잘 유의해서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내일 제가 이제 9시부터 11시 서울경제TV 나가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고민들 있으면 종목의 고민들 꼭 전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상담하는 거는 이제 스터디 상담이라고 그래요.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풀어드리니까요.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주 너무 많이 고생했고 에너지 더 드릴게요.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